오늘은 이제 광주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짐도 챙겼고 요거는 이제 이따가 우체국 통해서 서울에 있는 집으로 보낼 예정입니다. 아, 재밌었던 광주 마지막 일정 불태워보겠습니다. 아, 가방은 보냈고 이제 집에서 가방 오면 다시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후, 가벼워졌어 몸이. 와, 대박이다 진짜. 커피 주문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점수가 났네요. 홈런을 맞아버렸네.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카페 진짜 좋은 것 같아. 대박이다. 여기 있으면 경기장이랑 바로 가까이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봐도 되겠다. 티켓 안 사고. 너무 좋은데. 일 회 말인데 벌써 이 점 먹었습니다. 어, 뭐야? 아, 투아웃이구나 어차피. 잡아 잡아. 그렇지. 아, 그렇지. 좋아. 오! 오! 나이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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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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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그렇지. 바로 따라가 우리. 바로 따라가 우리. 아이고, 실수? 아이, 까비. 괜찮아. 삼 루 갔어. 삼 루 갔어. 어, 아, 아. 나이스! 바로 동점. 아, 진짜 우리 팬 대단하다. 짱이다 우리 팬. 오! 와! 아, 진짜 지린다. 어! 와! 좋아요. 오 점 바로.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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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비가 오려나? 날씨가 왜 이래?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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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렇지. 야, 이쁘게 떨어진다. 이쁘게 떨어져. 나이스. <laughs> 나이스! 준서야 하나 치면 이 점이다. 준서야 하나 치면 이 점이야. 준서야 그렇지! 아니 어준서 어준서 믿고 있었어. 오! 야! 박주호! 우리 팀 맞음? 오! 씨 미친! 나이스! 아 진짜 성문이 형 진짜 미국 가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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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주한이 형 홈런 가자. 에이 뭐야? 에헤이. 어! 어. 아 그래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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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좋아. 와우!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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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만. 메르세데스 그만. 아 나이스! 어, 어, 너, 어! 좋아! 안타 김태진. 나이스! 아! 아! 어, 나이스! 뭐야? 점수다. 좋아!
지린다. 아! 박주홍! 박주홍! Nice! Nice! 나 나이스! 진짜 메르세데스 형 진짜 개멋있다. 오! 얍! 나이스! 어, 내려가네? 아, 백 개, 백 개 정도 던지고 내려가는구나. 원종현 화이팅! 어, 어, 아! 아! 아, 안 돼! 나이스! 어, 어, 심장 멎는 줄 알았어. 아! 안 돼, 그만! 뭐야, 바로 바꿔? 아! 아! 안 돼! 나이스! 잡았어요! 와, 나이스! 제발! 아! 아! 나이스! 하나만 더! 전준표 화이팅! 아! 전준표 화이팅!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아! 화장실 찾는다! 이겨줘! 진짜 막아줘! 키움 화이팅! 잡자! 말로다. 나이스! 이루! 아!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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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짠슴! 개빨리 왔는데 공이. 원래 붙어있었. 나이스! 아! 아! 와, 이걸 이걸. 오, 주한이 형 인터뷰 중. 오늘의 엠브이피죠.
저는 지금 광주 송정역에 있는데 지금 한 시 반입니다. 카페에서 한 시 반까지 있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한 시 반까지 있다가 지금 피씨방을 가려고 했는데 피씨방이 닫았네요. 문을 닫았네. 그러면 다른 피씨방을 찾아봐야겠죠. 아, 피씨방 왔습니다. 롤부터 하겠습니다. 졸리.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육 분입니다. 십육 호차, 십육 호차, 삼 디, 삼 디, 삼 디 여기다. 삼 디. 아이고, 아이고, 됐죠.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wangmyeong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아, 내렸습니다. 아, 졸려 죽어, 졸려 죽어.